자, 이번에는 투자론의 아홉 번째, 아우 투자론의 끝에, 끝에 꼬랑지가 왔어요. 비할인법. 박문각 클라쓰. 자, 비할인법은 많아. 수익률도 있고 승수도 있고 비율 분석법도 있고, 그런데 비율 분석법에 초점을 두자고요. 자, 일단 수많은 선생님들이 비율 분석법에 대해서 다른 암기 코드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암기합니다. 부채. 여름에 더우면 부채를 붙이는데 부채는 발로 붙인다, 손으로 붙인다. 손부채. 그리고 손자 쓰다 보면 순자 같아. 그래서 부채 감당률 나오면 손부채. 손으로 부채를 붙인다. 손부채. 근데 중요한 건 손부채만 암기하면 뭐 할 거야. 시험에 안 나와 이건. 손으로 부채 붙인다는 거. 그래서 해석이 중요해. 손부채는 순영업 소득이 부채, 이건 부채 서비스액이에요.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느냐. 아주 중요한 지표예요. 순영업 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느냐. 그러면 이게 뭔 소리야? 그럼 잘 보셔. 자, 우리가 가요, 순전후라는 투자의 현금 흐름 분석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가 뭡니까? 그럼 요놈이야. 순영업 소득을 투자해서 벌면 이 순영업 소득은 투자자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니죠? 일단 먼저 누구? 은행의 부채 서비스액으로 일부를 갖다 줘야죠. 어, 그리고 부채 서비스액으로 갖다 낸 다음에 나머지를 내가 세전 현금으로 가져가는 거죠. 이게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면 세전 그 단계예요. 그럼 보세요. 이 세전 현금 수지의 현금이라는 건 항상 이 투자자가 자신이 가져가는 현금이에요. 호주머니에 가져가는 현금. 그래서 우리가 현금 수지를 항상 투자자가 가져가는 목 지분 수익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지분 수익이라고. 그럼 보셔. 투자로부터 경비를 차감하고 순소득을 얻었어. 순소득을. 경비 정도 차감하고 순소득. 근데 이 순소득을 내가 호주머니로 가져가는 내 현금이 되지는 않고 반드시 은행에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걸 갖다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보셔. 투자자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왜? 어차피 순영업소득 바로 받자 내가 다 가져가는 것도 아니야. 은행이 일부를 떼줘야 되니까. 그래서 투자자는 항상 이걸, 이걸 중요한 지표로 봐요. 실제 내 호주머니에 들어가는 현금이 얼마냐. 이게 중요해. 그래서 우리가 항상 지분 수익률 이런 걸 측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은행은 어떤 게 관심이 있습니까? 이게 관심 없어. 투자자가 얼마를 가져가든 내 알바 뭐 있어? 항상 은행이 가져가는 건 요놈이라고.
그런데 이 부채 서비스액이 어디로부터 나오니? 순영업소득이야. 그러니까 은행은 항상 뭐가 곤두서 있냐? 순영업소득이 내가 받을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해. 그래서 만든 게 이 지표란 말이야, 이게. 그래서 항상 부채 감당률 나오면 모가지 쳐서 손 올려서 손부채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순영업소득이 크면 당연히 부채 서비스 감당할 수 있는 것이겠죠. 자, 그럼 이제 기출. 부채 감당률은 손부채니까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 있습니까? 지표고. 자, 항상 분수야, 분수. 분수 형태는 무조건 기준이 일이야. 위아래가 또이또이면 일이니까. 그래서 부채 감당률이 일보다 크다 그러면 감당할 수 있다는 뜻이고, 일보다 작다 그러면 감당할 수 없다는 뜻 같아. 그냥 삐리. 그리고 정확히 봤더니 순영업소득이 일보다 크니까 감당할 수 있다는 거죠. 정확히 대출의 원리금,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다. 상환하고도 잔여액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게 이런 기출이야. 순영업소득이 일억이고 은행에 지급해야 될 원리금 상환액, 이게 부채 서비스액인데 부채 감당률을 물어봐. 그럼 하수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음 부채 감당률 손부채니까 순영업소득이고 부채 서비스에 요렇게 나누는 거니까 여기에 일억 들어가고 오, 이거 하수 중에 하수야. 이렇게 해서 어떻게 시험지에 풀어? 항상 해석이 부채 감당률이 나오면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느냐? 아, 이렇게 봐야지. 순영업소득 일억이고 은행에 갖다 바칠 돈이 오천이니까 감당할 수 있네. 감당할 수 있어. 뭐 얼마나 감당할 수 있지? 두 배 감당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냥 나오는 거지. 이래야만 시험장에서 풀 수 있는 거다, 이런 거야 이게. 순영업소득이 오천 감당할 수 있지. 어, 두 배 정도 감당할 수 있는데 그게 부채 감당률이다, 이런 거야. 자, 그 다음에 대부 비율과 부채 비율이 있는데 대부 비율과 부채 비율의 출제 포인트는 뭐냐? 대부 비율도 뭔가 대출과 관련돼 있고 부채는 빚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빚은 대부분 뭐밖에 없어요? 대출이야. 이 부채는 정확히 빚인데 이게 대출이야. 우리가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결국 대출과 관련돼 있으니까 첫 번째, 이 두 개의 비율은 동일한 비율인가요? 이게 시험의 출제 포인트예요. 그럼 동일하다고 해야 돼? 다르다고 해야 돼? 달라. 어마무시하게 달라. 자, 대부 비율은 이런 공식 필요 없는 거야. 우리가 아는 거야. 항상 대출을 받은 비율이에요. 대출을 받은 비율. 대출을 받은 비율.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일단 포인트야. 자, 그럼 부채 비율은 항상 암기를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차입자가 뭔가 주택 구입을 위해서 대출을 받아요. 대출. 그러면 정부는 항상 대출 또는 빚의 건전성을 따지는 거야. 이게 부채 비율이야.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뉴스를 보다 보면 어떤 기업이 망해갑니다. 그러면 반드시 나오는 지표가 있어. 저 기업의 부채 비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오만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나온다고. 이 부채 비율은 빚의 건전성을 측정하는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빚의 건전성을 어떻게 측정합니까? 그러면 자, 암기 코드는 이렇습니다. 부채 비율은 부채 건전성을 따진다. 뭐 하려고 부채 건전성을 따집니까? 부자 되려고 건전성을 따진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부채 비율이 나오면 부채 건전성을 측정한다. 뭐 되려고? 부자 되려고. 그래서 부채를 자기 자본과 비교하는 거예요. 자기 자본과. 아, 그러면 요걸 가지고 해석을 해보자고요. 자, 이게 이십삼 일 우리 시험 기출 지문입니다. 이거 하나로 시험 문제 한 문제가 나왔어. 투자자가 십억 원에 해당하는 부동산을 구입하기 위해서 어, 십억짜리 투자했구나. 대출 팔억을 받았어요. 어, 대출 팔억 받았어. 그러면 대출을 받은 비율은 얼마예요? 팔십 퍼센트네. 그러니까 대부 비율은 별도로 해석이 필요 없는 거예요. 보면서 십억짜리 투자하기 위해서 팔억 대출 받았구나. 팔십 퍼센트 대부 비율 이렇게 나와야지. 대출을 받은 비율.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대출을 팔억 받았어? 대출을 팔억 받았어? 그러면 이 대출의 건전성, 빚의 건전성을 정부는 판단합니다. 아, 뭐 만들어 주려고? 아, 부자 만들어 주려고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대출이 팔억이에요. 그리고 이 대출의 건전성을 뭘로 비교하는 것입니까? 자기 자본으로 비교하는 거예요. 자기 자본이 지금 대출이 팔억이니까 내 돈 이억 들어갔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수치가 네 배가 나와. 퍼센트로는 사백 퍼센트고. 그러니까 지금 대출을 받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에 몇 배를 지금 받았다는 거예요? 네 배야. 건전실화, 불건전실화. 엄청나게 불건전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대출은 안 되는 거다 이런 말이게. 그러니까 부채 비율은 공식을 적고 뭔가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는 시험장에서 못 풀어. 그러니까 야, 부채 비율은 말이야 부채 건전성이야. 야, 일단 부채가 팔억이네. 건전한지 보자. 뭐랑, 뭐랑 비교해봐. 내 돈이랑 비교해보는 거야. 이억이 내 돈이니까 이억이랑 비교해보면 아이고 대출이 네 배네. 내가 가진 것의 네 배? 이런 대출은 안 되겠구나. 이게 사백 퍼센트 의미야. 사백 퍼센트 의미. 그래서 항상 비율 분석법 등은 수익률도 마찬가지고 승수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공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무적으로 십억 원짜리를 투자했어. 대출이 팔억이야. 그러면 대출을 받은 비율은 팔십 퍼센트지. 이게 실무야. 이게 실무.
그 대출 팔억을 받았으면 이 팔억이 건전한지 반드시 확인해 본다고. 그게 부채 비율인데 대출이라는 빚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이랑 이렇게 비교해 보는 거야. 어? 내 돈이 이억이니까 그러면 네 배. 아, 빚을 네 배나 줬어? 자기 거에? 그렇잖아요. 그러면 불건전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채무불이행 있어요. 자, 채무불이행은 잘 나오는 지표인데 이 채무불이행은 어렵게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항목만 비교하면 돼요. 항목만. 그럼 항목만 딱 보면 이런 게 있어. 자, 우리가 가유 순전후 할 때 유효 총소득을 벌었어요. 그러면 한숨 쉬어. 벌 건 다 벌었구나. 나갈 것만 있어. 일단 경비 나가야 되고, 은행에 갖다 바치는 부채 서비스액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영업소득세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는 구조가 어떠냐? 유효총소득이 뭔가를 이렇게 짊어지고 있는 거야. 뭔가를. 이게 지출 항목을. 그런데 실무에서는 세금까지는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기 코드는 뭡니까? 자, 유채무 씨가 있어. 이게 임채문 씨 친구야. 임채무 씨 친구. 유채무 씨가 이렇게 있는데 유채무 씨가 뭔가를 짊어지고 가. 뭘 짊어지고 가나요? 영부인을 띵고 갑니다. 이게 암기 코드예요. 이게 채무 불이행률은 유채무 씨야. 유효총소득이니까 유채무 씨가 영부인을 이렇게 띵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잘 봐요. 영업경비하고 부채 서비스액은 유효총소득으로 지출을 해줘야 되는데 영업경비가 점점 커져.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 사람의 표정이 이렇게 점점 힘들어져. 부채 서비스액이 점점 커져. 그러면 그냥 더 힘들어져요. 그러다가 이제 얘가 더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면서 축 쓰러져. 그러면 우리는 그때 뭐라 그래? 채무를 불이행하게 됐구나. 이렇게 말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채무 불이행률이라고 할 뿐이에요. 출제 경향으로 자 보세요. 시험에 약간 난이도를 낮춘 거지만 거의 출제랑 비슷해요. 그러면 부채 감당률과 대부 비율, 부채 비율, 채무 불이행률이 나오면 어디까지 연습을 해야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 수 있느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다섯, 네 가지 중에 이런 건 바로 찾을 수 있는 거잖아. 대부 비율은 바로 찾을 수 있는 지표니까 이런 걸 골라서 찾아내는 훈련이 필요해. 자, 예를 들어서 부채 감당률이 나왔으니까 부채 감당률을 먼저 하자. 아니야. 딱 스캔해서 야, 요놈이 쉬워 보이는데 대출을 받은 비율이니까 이런 삘이 있어야 돼. 그래서 십억을 투자해서 팔억, 아유, 팔십 퍼센트 대출했는데 이렇게 먼저 해줘. 그런데 객관식이니까 대부 비율에 지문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 그럼 thank you thank you지 그냥 요거 하나만 풀어도 끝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부채 감당률이 우리 시험에는 정답으로 잘 나와요. 그래서 선부채 이렇게 해놓고 선부채에서 순영업소득이 일억, 부채 서비스액이 이천. 그러니까 일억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구나. 다섯 배. 이러면 하수라고. 이러면 이렇게는 시험장에서 못 풀어. 그러니까 항상 부채 감당률, 선부채 딱 스캔했을 때 아이고 선부채 어 다섯 배 이렇게 적어야 시험장에서 가능한 거라고. 여기까지 훈련이 돼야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부채 비율. 부채 비율은 부채 건전성을 따진다. 뭐 되려고? 부자. 아, 그러면 딱 뭐가 와야 돼. 음, 요거 빚이구나. 빚. 빚 내 돈이 얼마지? 이억이네. 내 돈이랑 비교했더니 내 돈의 네 배를 이 자식이 대출받았구나. 큰일 날 놈이지. 네, 그렇죠. 이게 부채가 불건전한 거죠. 사. 채무불이행률은 어쩔 수 없어요. 유채무씨가 영부인을 띵고 갑니다. 이렇게. 유효총소득 이억, 유효총소득 이억, 영업경비, 어? 어? 부채 서비스액 이천, 부채 서비스액 이천. 어? 영업경비? 영업경비? 없어? 못 풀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설프게 공부해서 계산 문제는 접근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보셔. 자, 우리 채무 불이행률은 유채무 씨가 유효총소득이 영부인을 띵고 가는 거니까 항목을 딱 봤더니 여기 있어. 유효총소득. 그 영부의 부채 서비스에 있고. 그러니까 영업경비를 찾아야 돼. 영업경비. 영업경비가 안 나왔다고 못 찾는 게 아니라고. 그렇잖아요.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면 세전이고, 유효총소득에서 뭘 빼면 영업경비를 차감하면 순이니까 A와 A의 차이가 영업경비겠군요. 일억이 이렇게 찾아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영업경비 일억, 부채 서비스액 이천, 그리고 유효총소득 이억 이렇게 해서 계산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비할인법은 대부분 계산이 나오는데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실무적인 감으로 접근해야지 단순히 공식 나열하고 대입을 해서는 시간 안에 문제를 풀 수 없다. 이게 결론이었습니다. 이게 풀라는 뜻이야, 안 풀라는 뜻이야? 좋은 말 할 때 풀 사람은 열심히 좀 실무적인 감을 가져야 되고 어설프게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나아. 아, 할 때는 실무적인 감을 가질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